오케이 오케이, 티모 정글 제대로 보여주자고.
제대로 보여주자.
살짝의 leash 받으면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없죠?
티모 정글은 무난하게 풀 동선 하면서 약간 다이브나 아니면 딜갱 해주는 그런 느낌으로 하라 그러더라고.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저도 정글을 제일 못하는 라인이기도 하고 제일 안하는 라인이기도 해가지고 밀초란 세려주고 살짝의 leash만 해달라고 할게요. leash 살짝 해주는 거 좋거든요. 그런 다음에 그냥 강타 쓰면서 2렙으로 아래쪽 쉽게 먹는 게 더 나을 듯. 그렇지. 그렇지. 이러고 그냥 이거 이 실명 해주면서 빗나감 해주면서 이렇게 먹는 게 좀 베스트인 것 같아. 제가 또 정글을 못 해가지고 여러분들. 내가 연습을 많이 해봤는데도 이게 확실히 영상 보면서 연습하지 않는 이상 정글 실력이 늘진 않을 것 같아요.
밴들 정찰.
무난하게
밴들 정찰대원은 언제나 준비되어 있죠.
무난하게 풀동선 도는 게 좋아 보여요. 이거 지금 유행하고 있다길래 또 티모 좋아하잖아. 나이스. 근데 나름 빠른데 이 정도면? 못하는 정글 치고는 이 정도면 빠른 것 같은데?
별거 아니잖아. 서두르자.
이 정도면 not bad인데.
아, 오늘은 왠지 느낌이 좋은걸.
이게 그 내셔 먼저 가더라고. 이 정글 티모는 뭐 리안드리 이런 게 아니라 내셔를 먼저 감으로써, 아 mid gank 갈라 그랬었는데 원래 jungling 속도를 더 빨리 올리면서.
나는 밴들 정찰대의 규율을 따르고 요들 종족의
뭐야 어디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뽀삐가 잘해주고 있네. 그러니까 정글이 잘 안 가는데 이거 한번 가줄까?
아무 각오도 안
이건 한번 가줘야 되겠는데? 아 근데 갱각이 안 나오네. 여기 와드인가 본데? 바로 무빙 치네.
제법 좋은 즐겁더라.
Jungling 좋다. 뭔가 jungling 좋아. 깔끔한데 jungling? 왜 정상적인 거 하냐고요? 티모 정글이 정상적인 거였어?
제 154화
아 근데 미드 안 갔다 왔을 때 한번 잡고 싶긴 한데.
나의 부르지.
그래도 수확 뜯었다.
복슬이랑 닮았네요. 내 애완동물인데 영혼을 먹는 바다괴물이야.
오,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준비된다는 건 언제 아니죠.
미친 거 아니야 럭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더 빠르게! 가서 지침서를 주세요.
아, 근데 유충 먹고 싶긴 했는데 까비.
까지가 죽는다고요.
이제 바꾸자 장신구.
나 보고
그래도 수확 잘 쌓았다잉? 우선은 무난하게 6렙 찍는 걸 중요하다고 여긴다고 해요.
넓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세트 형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낯선 사람은 없어요. 아직 친해지지 못한 것일 뿐.
이러면 그냥 바로 유충 갈게요 여러분들. 유충 좋으니까. 먹다가 온 거라서. 다시 돌아가면 좀 손해니까. 유충에 매우 좋다 그러더라고 티모가. 아따 아파라. 야, 뭔가 두렵긴 하다. 이거 유충 먹을 때 뭔가 두려운 감정이 들긴 하네. 오면 죽는 거 아니야.
그건 몰랐지? 그치?
그래도 게이드.
서두르자!
Bottom을 어떻게 풀어줘야 되지? Bottom을 좀 풀어줘야 되긴 하는데.
세상은 정말
적을
와따.
넓고 탐험할 곳은 무궁무진하다고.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따 뭐야 뽀삐 형.
제압되었습니다.
예? 뽀삐 형 뭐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개꿀. 아니 렉사이 형 에바 참치지 그거는.
정찰하고
이대로 결 따라서 bottom gank는 개뿔 얘한테 가요.
더 빠르게! 세상엔 볼거리가 무궁무진하죠. 얼굴에 뭐 묻었는데. 널 위한 노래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발! 와! 제발! 와, 씨.
기분 좋은 산책만 한 것도 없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이거 먹다가 죽진 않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지렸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따, 정글 들어가 있으면 피 잘 차긴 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 밟았잖아, 밟았잖아. 딱딱! 딱딱!
학살 중입니다.
그렇지. 내가 여기서 버섯 또 깔아놨잖아잉.
어쩔 수 없.
요거까지 먹고 집 갔다 오자잉.
까요.
내셔까지 나왔고, 그다음 유충 다시 먹으러 가면 될 듯? 유충 먹으러 가면 되겠다. 무난하게 3kill 0 death. 약간 묻혀가는 것도 중요하다 그랬어, 티모 정글은. 와따, 세트형 든든한 거 봐. 괜찮아? 아니야, 형들.
제압되었습니다.
정도.
아니, 형들. 아니 형들. 아, 형들 너무 신냈다, 그지? 버섯도 이제 슬슬 깔아줘야 돼. 잠깐만, 여기 위에 있으니까 용까지 먹어도 되겠는데? 와따, 용 빠른 거 봐라. 야, 혼자서 솔용으로 엄청 빠르네. 전령을 먹었구나, 쟤. 아, 이러면 적정글 들어갈걸. 야, 근데 진짜 이게 차이가 엄청나. 지금 나랑 렉사이랑 정글 속도 차이가. 지금 78개도 나 벌써 30개나 차이나. 내셔 나오니까 진짜 진또배기긴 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나도 갱킹 가줄 수 있어, 형. 우리 팀들이 잘하긴 하는데 무리를 좀 해가지고 약간 이득 본 걸 다 날린 기분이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렇지. 텔 탔다 놓고. 그렇지. 버섯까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렇지.
아무것도 안 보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야, 묵직한데 그냥? 묵직한 거 봐. 정글 내가 진짜 아예 안 하잖아, 여러분들. 여기서 리안드리까지 나와봐. 그냥 뭐 애들 좋아 죽는 거야 그냥. 거의 버섯이 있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뿅!
전장의 지배자
이게 역갱이지, 이게 역갱이야.
했습니다.
그렇지, 다이브까지 형 왔어요.
버섯이 더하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이건 좀 애매하긴 하다. 잠깐만, 아, 이건 가야 되겠는데? 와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도 갱킹 가줄 땐 가지고 있어요.
잡고 싱싱한 배지를 받을
그래서 인장까지 가주고. 그래서 악의 갈까, 악의?
신속히 왠지 좋은걸.
아니면 그불 가도 되긴 해. 악의 너무 늦었으니까, 내셔 갔으니까 악의 가지 말고 그불 데킥 가자고. 버섯 한번 밟아봐 얘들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와, 뽀삐는 뭐 하루 종일 싸우네 위쪽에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버섯. 와, 버섯 개야무지지. 깔끔한 거 봐. 그냥 좋아 죽잖아. 아니, 이거 팀들이 너무 잘했다, 그지? 아, 팀들이 너무 잘했어 이번 판은. 세트가 너무 접해버렸어 진짜로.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티모 정글 다시 하고 가보자잉.
안녕, 있어요.
맞음 연습할 겸. 예. 내가 정글을 제일 못하니까. 아, 근데 이번 판은 AP가 조금 있네. 아, 좀 아쉽네. 약간 이런 건 솔 AP가 좀 좋은데 오히려 이거 하면서 좀 정글에 좀 숙련도를 올리는 것도 not bad긴 해. 내가 전판 그 내셔 나온 티모 공속 했다가, 아야 leash 받으면서 하려 그랬지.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 것.
leash 받으면서 그냥 빨리 스마 쓰고 이거 Q 배워서. 왜 이렇게 공속이 느려 보이냐? 이건 가져도 될 것 같은데 이거는?
넓은 바깥 세상이 최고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개꿀. 이렇게 유동적으로. 원래 E 하나 더 배우면서 빠르게 4렙 찍는 게 더 좋긴 한데 그래도 킬 먹었으니까. 나도 정글을 잘 못하니까 여러분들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정글은 진짜 태어나서 뭐 진짜 50판이 뭐야, 30판도 안 돌아봤을 수도 있어.
이거 묻었는데 자연의 소리란
bottom이 leash 해줘가지고 내가 쟤네가 죽었잖아. 저게 약간 미안하긴 하네.
가 하나 더 늘었네요.
뭔가 나 때문에 죽은 기분이야. 우선 내셔 먼저 갈게. 내셔 가더라고 정글은.
이번
bottom을 한번 가줄 생각도 해줘야 될 것 같은데.
배지를 받을 수 있겠어.
이거 한번 가줘야 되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우, 가줄라고 하자 말자 죽어버렸네.
나 보고
bottom을 어떻게 풀어줄 방법이 없네. 야, 정글이 이런 게 어려워.
대고를 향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정글이 이런 게 어렵다 이 말이야. 이러면 유충 싸움도 좀 힘들어 보이는데? 약간 전판에는 좀 우리 팀의 힘으로, 상체의 힘으로 먹었다면은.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만나서 반가워, 새 친구. 소리 내지 말고.
아, 이거 못 먹겠는데 유충? 아, 좀 까다롭네.
나 여기 찌롱.
나이스. 이런 먹을 수 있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무섭다. 이거 두 개 먹고 째야 되나? 야, 혼자 먹을 때, 유충 혼자 먹을 때 왜 이렇게 두렵냐, 뭔가? 뭔가 달달 떨리네 지금. 이게 정글의 서러움인가?
그리고
뭐야. 오케이, 여기서 이제 장신구 바꿔주면서 아래 내려가면서. 형 아니 형 앞으로 이가는 거. 아니 형! 내가 미드 키워줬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형! 이건 아니지 진짜로.
적이 학살 중입니다.
내 때 먹는 바다 괴물이었어요.
아니 형, 아니 형님들. 야, 미드 안 배서. 아니 형. 야, 이게 정글이야?
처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우, 개이득 봤다.
대원은 언제나 준비되어 있죠.
아, 여기 먹고 있으니까 이건 내 주자 유충 먹었으니까. 지금 나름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이거 가자 이거.
더 빠르게!
오케이. 야, 잠깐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휴, 잘했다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 이게 티모야. 이게 티모야.
나봐요.
이게 티모야. 와, 미쳤는데 티모 정글? 유충 6유충 먹으면 이거 야무지겠는데? 버섯도 양옆에 깔아놨어요 잘. 저 암베사가 그래도 드디어 해줬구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bottom이 좀 많이 힘들어 보이네. 와, 암베사 미쳤다.
이 버섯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암베사. 근데 암베사가 라인전은 괜찮은데 한타 때가 좀 어려워요 저 친구가. 오, 빼.
아군이 당했습니다.
팔아보시는 건 어때요?
아, 이거 리신이랑 다 갔는데.
맛이 100가지가 넘는다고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이게 돌궜다 진짜. bottom이 이렇게 똥 싸니까 야, 정글 입장에서 돌궜어 여러분들. 맞잖아.
단순한 호칭이 아니라 삶의 방식이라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이스. 아, 리신 지금 이거 미친 거 아니야 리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여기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 이거는 뭐 거의 뭐야 이거? 이거 게임 맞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는 경찰대의
이거 게임 아니지?
학살 중입니다.
규율을 따르고
그렇지.
제압되었습니다.
와, 티모 이거 미쳤고. 암베사에 믿는다잉? 암베사가 좀 잘해줘야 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암베사 미쳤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뺀다는 건
야, 암베사 형. 그 암베사가 그래도 잘 커가지고 카이사 같이 잘라주지 않을까? 그래도 나 진짜 템 사와야 돼 이제 진짜로.
깜빡했거든. 안녕하세요. 상점에 새로 나온 물건이 뭔가요?
리안드리까지 한 방에 나왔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너무 아쉽다. 그리고 나는 진짜 잘 컸어. 암베사랑 함께. 여기서 그불이랑 스몰더가 아예 합류를 안 한 거 치고는 not bad긴 한데. 와, 암베사 미쳤다.
전장의 지배자.
그렇지, 암베사.
우리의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 것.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정글 어렵다, 어려워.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시야도 봐야 되니까.
버섯이 버섯 할 거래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근데 티모 진짜 세긴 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와, 좋고. 티모 진짜 세다. 깔끔.
소환사분의 게임을
아니 두 판 연속 깔끔했는데 그냥? 와, 이걸 써렌 쳐? 와, 뭐야. 야, 암베사 그래도 내가 초반에 암베사 잘 갔네. 암베사가 잘해줬다. 그래도 스몰더. 야, 스몰더 게임에 있었니? 진짜 세긴 하네 티모. 깔끔했다. 그래도 정글 못하는 거 치고는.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m rewind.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